어, 뭐야?
만나서 반가웠어.
이거 미포 두 마리인데 진다고? 풀업 미포 두 마리인데? 그럼 템을 뭐 먹어야 되냐? 아, 라일락이야? 그럼 진, 진, 진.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지리지리자 진진자라. 아! 아, 이거 안별하려고 그랬는데. 아, 안별하려고 그랬는데, 그죠? 별수호자 갈까요? 아, 여, 안별 네 명씩 겹쳐서 이성적도 빡세요. <laughs> 주유소나? 오, 감사합니다.
좀 죽어주셔야겠어.
정손징크스가 안별 갈 때 별수매 빈 좀 내리면 개꿀이에요? 그래요? 별수매 갈까? 연운이 정손밖에 갈 수 있지, 갈 수 있는 게 없지 않나? 라위도 괜찮지만 안별한테 쓸려요? 아, 근데 아, 순방 순방 덱이니까 레드 나오고
정확하고 우아하게.
대게 별. 아, 별수호자 한번 가볼까? 별수호자? 오랜만에 별수호자 한번. 아, 근데 안별 가고 싶었는데 어쩔 수 없죠.
난 조이야. 넌 이름이 뭐니?
검사하다가 팔 등 박았어요. 지로 세우고 가볼까? 아니야 아니야, 이거 우주의 적 돈 벌면서 가자. 아, 말파 샀어야 되네. 근데 생각해보니까 이렇게 갈게요. 잘 떴으니까 얘 팔 게 아니라면은 정손 만드는 거 나쁘지 않은 것 같고.
인식의 전환이 필요한 시기라고.
말파 안 썼네. 아, 네, 부스팅해도 소용없네 생각해보니까. 어, 정손 좋아요 초반에. 어, 때려봐. 피찬다. 피해주고. 제라, 제이스가 안 나왔으면은 무조건 별수호자 가려고 그랬는데 제이스랑 그레이브즈가 나와서 세 명이서 두 개 시너지 챙기는 게 그렇게 어려 쉽진 않은데 돼가지고 갔고요. 선봉대 하나 먹어주는 게 낫겠죠? 이게 날까? 아니면 조이가 날까? 조이 아무 시너지 좀 조이가 기절시킨다. 초반에 평타가 많으니까 선봉대가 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약간 총잡이도 약간 지금 꿀이어서 괜찮은 것 같아. 암별은 강력한 거고 총잡이는 순방이 잘 돼요 진짜. 그리고 허리띠를 여기 넣은 이유가 레드를 여기 넣어야지 그 우주의 적 돈을 벌 수 있어가지고.
좀 죽어주셔야겠어.
롤체가 되게 요즘에 그 덱이 많아가지고 좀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것 같아요. 퀴즈 뭐야? 아, 근데 징크스가 변신하기 전에 죽었네.
내가 먼저 갈 거지롱.
이건 그 이자만 보자. 레벨업 하지 말고. 카사딘 삼성 찍고 집중 육성하면 쓸만할까요? 아니 레벨업 할 걸 그랬나? 왜냐면 초가스랑 징크스 보긴 봐야 되는데. 시참 진행했어요 토니님. 아닌데. 전 시즌이 막판이에요. 막판. 오늘 이거 딱 막판 할 것 같아요. 아, 이제 아이고 지금 오셨구나. 까비 까비. 오늘 좀 재밌게 했는데 일 등도 하고 시참에서도 좀 안별을 안별 배우고 재밌게 한 것 같아. 그런 것 같아요. 징크스 빌드업 야, 약하지 않은데? 약한가? 롤제 스물여덟, 팔 렙, 이십팔 렙인데 패스 살까요? 어, 사는 게 난 좋은 것 같아. 뭐 유도하는 게 아니고 어차피 나한테 수익 없으니까. 엥? 징크스 있으시네? 아, 초가스 덱이랑 겹치는구나. 근데 여, 저기가 레드라서 더 피해 관리는 잘 되겠다. 아, 진이 세긴 세다잉? 선봉대 넣었어도 안 되긴 했겠다. 어? 딱이다 딱. 다이아 가고 싶은 풀원인데 어떻게 해야 될지 감이 올라가고 싶 느낌이에요. 약간 순위 방어 잘 되는 거 하면은 티어가 올라요. 재미를 추구하려면은 뭐 리롤 덱 많이 해야 되는데, 아, 템바, 템보소? 랭크 올리려면은 그거 하는 게 좋아요. 그 짜오 덱 말고는 리롤 덱 안 하는 게 좀 더 팔 등을 덜, 덜 박으니까 아마 될 거예요. 투정손 가면은 망하나? 투정손 케일이 좋은데 이거 케일로 쓸까? 지금은 순방 덱을 하는 사람들이 많이 올라가는 것 같아요. 쌈총이나 그 유관별이 각 나오면 가고. 아, 실명 왜 이렇게 오래 걸리냐? 이거 나 싸움꾼으로 빌드업 하려고 그랬는데 안 풀렸어요. 젠장. 젠장. 아, 근데 이분 싸움꾼 빌드업이 잘 됐네. 니코 이성이네? 아니 뭐야, 징크스 이성이네? 와, 이분 끝났네 조합. 내 생각에는 라위라도 넣었어야 되나 보다. 나 라일락인데 이거 뭐 먹었지 내가? 징크스 먹었어요. 연운 징크스. 너무 안 나오네. <laughs> 눈 마주치면 만난다. 인정. 집중, 집중 좀 할게요. 좋았습니다. 이거 라위를 넣었어야 되나봐. 거학 욕심 안 부리고. 어차피 여기서 레드 먹을 거니까. 이거 일단 거학부터 넣어야겠는데? 너무 안 죽는데? 이거 또 뺏긴다. 내가 원하는 템 뺏기는 거 그, 그거 또 그 버그 걸린가? 아, 진짜 뺏기는구만. 이런. 나는 그냥 팔 등각이 보이네요. 젠장.
다른 사람 쪽으로 <laughs> 돌아간다. 이거 라, 라위, 근데 이제 여기까지 참았으니까 그냥 하지 말자. 라위는 진작 만들었어야 되는데 서풍 뭐야 진짜. 무대의 라위 정선으로 갑시다. 아, 라일락, 라일락은 좀 힘들긴 하다 진짜. 템포가 너무 빠르고
펄스건 준비 완료.
괴롭다 괴로워. 이게 제일 낫긴 한데 레드를 여기 줘서 그부 줘서 약간 망한 듯? <clears throat>
미래는
그부를 항상 사놔야겠다. 그부 빌드업 할 때 총잡이 가려면. 와, 템보소 난리 났다 난리 났다.
준비됐어.
어?
숨거나 말거나.
그부가 더 좋긴 하는데 실명 때문에
기다렸다고.
징크 싸워야 돼.
물 먼저 먹어치워줄까?
아! 순방티비 복귀인가요? 그런가? 여기서 미포가 나오네. 리롤 대성공이다, 그죠? 팔렉 가면 되잖아요.
깜짝 놀랄 준비돼.
정선 효율 안 좋아요. 그거 처음에 미포 그거여서
좀 죽어주셔야겠어.
처음에 연운 징크스여서 넣은 거예요. 연운 징크스여서. 아, 애기다님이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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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해 완료. 이런 분들 서풍 블리츠하면은 나 미포 세긴 세다.
미래는 고통스럽지, 안 그래?
여기도 셌는데 나도 셌다. 미포가 궁을 빨리 썼죠. 연운이랑 공속이 빨라서. <laughs> 이분 처음 사셨나 본데 수박징징이 뽑아서 <laughs> 힘나신 것 같아. 요게 좀 오버였나? 모르겠네요. 덧발톱이랑 넣으면 아, 샤코 만났. 근데 징크스는 살아있는데 미포가 <gasps> 삼성이야. 어떡해. 연승 끊기고 싫어서 했는데 아마 질 것 같은데? 폭파강. 어, 근데 이거 노란색 징크스인가 이거? 초가스 나이스. 제발. 와, 이거, 이거 싸움꾼 안 넣었으면 저, 질 뻔했다. 왜냐면 나 더 뽑을 게 없어서 돈을 아껴둘 필요가 없었던 것 같아. 여기 만날 것 같긴 해 지금. 여기 만났죠? 초가스 일부러 피했어. 여기, 여기다 쓸 것 같아서 일부러 피했고. 초가스 오머그야. 나 대박 들어갔고. 초가스 이상. 배치 정확하게 해가지고 잡았다. 만날 것 같았죠? 단군 구렙에 넣을 수 있고요. 그분은 아마 루시안이랑 바꿀 수 있는데, 왜냐면 이게 실명이 너무 좋아가지고. 그래서 아껴, 이거 한번 나오면 뽑자. 음전자, 음전자. 아니면 거학, 거학 완성템, 음전자. 아니면 수은 덧발. 어? 어? 워모그? 미포 뭐야?
숨거나 말거나.
팔렙 가서 이거 안에 좀 강화 좀 해야겠다. 이거 그냥 돈 써. 돈 써요.
시작하겠어.
어, 뭐야? 아, 이거 템 남겨둘 거 어떻게 할까? 와, 씨. 어떻게 하죠? 워모그? 미포 그냥 줄까? 가요 그냥. 어차피 남은 템은 얘 마, 마이죠, 마이. 아니, 미포죠. 디즈를 대박 났다 방금. 야, 쌈총 되게 센데?
좀
얘가 더 효율이 좋았긴 했는데 워모그가 뭐야 이거? 사, 얘 때문에 산다고 생각하면은? 아이고, 이거 너무 너무 뚫렸나? 석궁 쓰려다가 너무 뚫렸나? 쌈총 겹쳤어요 불나방님이랑. 근데 저분 삼성 못 찍게 하려고 한 건데 삼성 찍으셨네. 아, 노랑징크스의 워모그로 분사신이긴 하네 진짜. 미포 이성은 무엇? 아, 이거 그거 팔았어야 되는데. 어, 말파다. <laughs> 안 죽는 징크스 됐네 진짜. 이거 케일 견제 좀 해야 되나? 지금 이성된 거야 이분? 케일이랑 징크스가 지금 일, 일, 이, 삼, 사 등이고, 근데 암별이 올라올 것 같고, 샤코 만날 때 돼가지고 샤코 배치 좀 해야겠다 이거.
아우솔은 구렙 때 반군으로 넣을 수 있어요. 반군. cho'gath 두 개 써도 되긴 해요. 얘, 얘가 반군이라 가지고. 어, 전투구도가 별로였다. 초가스가 여기서 썼어야 되는데 블리츠 크랭크 땡긴 것 때문에 일로 와가지고. 아, 샤코베치라 졌나? 맞네. 미포 가엔이나 덧발이나 수온, 정손도 나쁘지 않고. 서풍이 제일 나을까? 무난할까? 파쇄검도 이거는 약간 유틸적인 거 넣는 게 맞는 것 같아. 정손이 제일 나았겠는데 미포가, 아, 정손 넣을 걸 그랬다. 젠장. 파쇄검 넣을 걸 그랬나? 아, 징크스가 먼저 물렸네. 배치 이거 완전 미포 나이스고. 제발. 아, 레드, 레드 있는 미포라서 유빈이 부캐니 갔다. 고생했어. 안돼, 갔다. 유빈이 부캐니. 나 순방했고요. 일단 여기 만날 것 같아서 너, 했는데 배치 정확히 했죠. 아, 바위 좀 막아줘. cho'gath 나이스고 미포 나이스. 칠렙 미포라고 <laughs> 자랑하죠. 칠렙 미포긴 했지. 맞아. 하나는. 맞다. 나, 나 난사도, 난사 증가도 했었지. 이거 static 먹을게요. static이 옛날에 제드한테 static 넣는 것처럼 공속이랑 연운을 올려줘서 연운이 너프되긴 했지만 어쨌든 스킬 빨리 써주게 해주거든요. 미포? 어?
편안한 시간 되세요.
잠깐만, cho'gath 몇 개 있어 여기.
숨거나 말거나.
찾으러 갑니다.
일단 일 등 각. 나야 관계자냐고. 아니 아니 아니야. 데캡이긴 해요. 아, 근데 이거, 아, 이거 만화약 살짝 썼다. 미포가 다 녹였어. 근데 저는
편안한 시간 되세요.
보냈고. 운영이 <laughs> 아니잖아요. 이거는 어쩔 수 없어요. 데미지 몇인지 봐달라고? 아이고, 아까 봤어야 되는데. 루난 레드 이천이에요. 이천.
여기만 날 것 같은데? 케일? 아, 케일한테 걸었어요. 아, 맞다. 이게, 이게 아니라 케일 삼성? 초가스가 스킬 못 쓰는데 이거? 그냥 탱킹 잘하는 친구인데?
미래는 고통스럽지 안 그래?
케일 삼성이야? 와! 아, 케일 삼성 떴구나. 와. 복원은 최후의 속삭임 효과 뭐, 이거, 이거, 이거 맞자. 최후의 속삭임 효과? 글쎄요. 아, 바꿨어야 되는데. 와. 이천팔백. 초가스가 자꾸 스킬 쓰기 전에 미포가 녹여버린다. 와, 여기 내가 졌나봐? 내가 진 건가? 미포를 먹어볼게, 미포. 나 수은 넣을 자리 없, 도장? 먹을 게 없었어. 아니, 그러니까 먹을 게 너무 <clears throat> 수은이라? 아, 이거 케일 삼성 대 초가스 삼성인데 초가스 삼성이 더 불리한 거 아니야? 저긴 그것도 있고 만화약 탈자. 두 번째 미포한테 주고.
빠져나갈 구멍은 없다.
풀업이긴 해, 풀업. 얘로 땡길까? 서풍 있으시네. 와씨. 일로 가면은 케일, 일로 가면 바이. 안 바꾸셨네. 큰일났네. 마살자 묻었어. 묻으면 안돼. 케일아 궁 써. 그쪽이 아니야, 초가스야. 이럴수가. 가인이었으니까 뒤에 둘 걸 그랬나? 무대 두 개 뭐야 이거 씨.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만나서 반가웠어.
이거 미포 두 마리인데 진다고? 풀업 미포 두 마리인데? 아, 케일 안 바꾸시나 계속? 아, 초가스가 자꾸 이상하게 쓰는데? 초가스야 진정해 제발. 거결스. 아, 아 블리츠가 뒤로 당겨서 그렇구나. 맞네. 케일은 저기 수은 이즈리얼이 있어가지고. 오, 뭐야 거결 뭐야 이거. 바이라도 띄우자 이거. 바이라도.
숨결이다.
쓰레쉬 아니 쓰레쉬 해가지고.
인간 시대의 끝이 도래했다.
거결은 둘 데가 없다. 솔라리 크게 영향 없지 않을까요? 바꾸셨네. 끝났네. 아, 초가스야 제발. 이상했어. 이거 질 수도 있나 설마? 블리츠 때문에 이거랬네. 미, 블리츠 때문에. 그죠? 블리츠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 아까부터 이분 블리츠 있어가지고 은근히 배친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아. 어, 템 되게 좋다. 이거 뭐야. 한 방에 보내자 이거. 템 굉장히 좋아. 삼천팔백. 서풍 피했어요. 피했어요. 오케이. 블리츠도 피해. 아, 블리츠는 걸리겠네. 그럼 어쩔 수 없이. 초가스 어, 마탈자 안 걸렸는데 이번엔? 썼다! 썼다! 나이스! 그래도 진다고! 안돼! 고생했어요. 왜 졌을까 이거? 아까는 덧발 때문에 겨우 이긴 건가? 덧발 때문에? 맞네. 아까는 덧발 때문에 이긴 거네. 서풍도 피했는데 장막만 못 묻혔거든요. 장막. 서풍 피하고 초가스극 묻혔는데 아까 불츠 때문에 두 번 진 것 때문에 그런 건가? 역대급이었는데 그죠? 와.